안녕하세요. 독서연구소 고영성 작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퓰리처상에 빛나는 스티븐 그린블랫의 폭군 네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여러분과 나눠볼 이야기의 주제는 나쁜 지도자들은 우리를 어떻게 속이는가, 그리고 우리가 거기 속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어, 우리가 멍청한 호구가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 민중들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할 텐데, 이 책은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다시피 이 스티븐 그린블랫 이분이 뭐, 뭐 퓰리처상을 수상하시고 여러 가지 상도 수상하셨지만 기본적으로 오늘날 그 가장 중요한 셰익스피어의 연구자라는 찬사를 받으신 분입니다. 이 책은 그래서 셰익스피어 작품을 통해서 독재자는 언제 나오는지, 독재자는 어떠한 기술이 있는지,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우리는 어떻게 그 독재자를 극복할 수 있는지, 그 독재자는 음, 단순히 독재자뿐만 아니라 나쁜 지도자, 나쁜 기득권층을 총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한 인사이트가 있는 그런 책인데, 어, 여기 이제 이런 나쁜 지도자들, 독재자들이 하는 여러 가지 기술 중에 자주 쓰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기만적 포퓰리즘, 특히 기만술입니다. 속이는 거죠. 교묘하게 속이는 겁니다. 한번 볼까요? 부자들이 자신들보다 못하는 사람들에게 대해서 언제나 보여온 자비로운 배려를 믿어달라고 호소한다. 그러자 군중 가운데 한 사람이 이런 공격을 한다. 부자들은 우리를 배려해 준 적이 없습니다. 우리를 굶어 죽게 내버려 두었습니다. 그들의 창고에는 곡식이 가득 들어차 있고 고리대금법을 만들어 고리대금업자를 도와주었습니다. 부자를 견제하기 위해 제정한 법령을 날마다 폐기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더 악랄한 법조문을 날마다 마련하여 우리 가난한 자들에게 굴레와 압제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 무명의 시민이 여기서 퍼붓는 비난은 날카로우면서도 일관된 것이다. 우리는 피를 보려 하는 잭 게이드와 그의 술 취한 추종자들의 세계에 있는 것이 아니다. 드라마의 시작 부분에서 한 시민이 말한다. 그들은 굶주림에 신음하는 우리의 참상을 보면 자기들이 얼마나 풍족한지 알 수 있을 거로 생각해. 무수히 많은 가난한 사람을 보게 되면 자신이 더 부자가 된 느낌이 든다는 얘기다. 메네니우스는 유명한 우화를 가지고 반란자들에게 응수한다. 그것은 사회 내의 반란을 신체의 위장과 다른 부분들과의 관계에 빗대어 교훈을 주는 상징적 우화이다. 신체 각 부분은 보고 듣고 걷는 등 저마다 역할이 있다. 그러나 신체 각 부분은 위장, 위조, 위장이 아무것도 하는 일 없이 받아먹기만 한다고 비난한다. 그러나 우화는 이것을 다르게 해석한다. 위장은 비난을 받는 것처럼 빈둥빈둥 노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는 모든 신체의 창고 겸 가게인 셈이다. 비록 보이지 않지만 위장은 열심히 일하면서 신체 각 부분에 필요한 영양을 공급해준다. 이어 메네시우스는 주장한다.
로마의 원로 귀족들은 정확히 이 영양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수행한다. 그들은 평민들의 생활에서 꼭 필요한 좋은 것을 공급하는 원천인 것이다. 그들의 온갖 혜택이 그들 자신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원로원 의원들한테서 온 것임을 발견할 것이다. 이 이야기에 따르면 모든 것이 일단 부자의 곳간으로 흘러 들어가는 것이 전적으로 타당하다. 부자들이 적절히 소화한 다음에 모든 다른 부분에 필요한 양만큼 흘러내려 가게 하는 것이다. 예, 전형적으로 기만을 하는 거죠. 그렇죠? 예, 좀 웃기잖아요. 야, 니네가 우리 그 귀족들, 우리 기득권층들을 위장이라고 말하면서 우리 욕을 아무것도 안 한다 욕을 하지만, 봐라, 음식이 먼저 위장으로 간 다음에, 응? 그 우리 사지로 가고, 어, 눈으로 가고 뇌로 가는 거지. 응? 위장이 한, 그 하는 일이 없는 것이 아니다. 어? 뭐라고 얘기해요? 먼저 위장이 부자의 곳간으로 흘러 들어가는 것이 전체 타당한 거다. 왜냐면 부자들이 적절히 소화를 한 다음에 모든 다른 부분에 필요한 걸 흘러나, 흘러내려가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니네가 우리한테 고마워해야 된다. 니네들 나오는 모든 혜택이 뭐다? 우리 원로원, 어, 우리한테 흘러서 나오는 거다 라고 하는 거죠. 예, 어이가 없죠. 어. 누가 이런 거에 속겠나 싶겠지만, 예, 실제로 예, 이런 것에 많이 많이 속습니다. 여러분, 이거 어디서 들어보지 않았나요? 예, 이거를 지금 그 경제 용어로 한다면 낙수 효과라고 하죠. Trickle down economy라고 하죠. 뭐죠? 낙수 효과가 뭐죠? 부자들의 소득이 늘면 그 부자들이 소비도 많이 하고, 어? 투자도 많이 해서, 어, 그, 그것들이 그 저소득층으로 흘러내려가 가지고 trickle down 해가지고 경제가 성장한다 하는 건 낙수 효과죠. 그래서 낙수 효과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잖아. 그래서 부자가 돈을 많이 버는 게 크게 문제인 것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어. 근데 여러분, 그건 낙수 효과가 있는가 없는가를 알아봐야 돼요. 여기서 중요합니다. 이런 정보를 받았어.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속지 말아야 될 게 무엇이냐면, 여러분이 그거를 말하는 지도자나 어떤 리더나 어떤 지식인들이 얘기를 했을 때 어떻죠? 아마 그 지도자를 좋아한다면 아, 그것이 맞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이 있겠고, 아니면 내 철학하고 맞다면, 내가 평소에 믿음과 맞다면, 평소에 지식과 미-, 같다는 게 아니라 내 청-, 평소에 믿음과 같다면 그것이 아, 옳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 계시겠고, 내가 이 지도자가 싫어 그러면 어떻게 야, 틀렸다고 그냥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그 사람이 말이 옳은지 아닌지를 알기 위해서는 간단해요. 어때요? 찾아보면 됩니다. 찾아보고 공부를 하면 돼요.
이것이 우리가 나쁜 지도자에게 속지 않은 첫 번째 방법입니다. 어떻게 해요? 간단해요. 찾아보면 돼요. 그러나 그 간단한 것들을 예, 많은 사람이 하지 않고 있죠. 자, 찾아봅시다. 낙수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그래서 여러 가지 것들을 나올 수 있지만, 어, 최근에 아이엠에프에서 연구를 한 게 있어요. 아이엠에프에서 그 다섯 명의 경제학자가 음, 낙수 효과가 있는지 어, 그 백오십여 개국의 사례를 분석을 했습니다. 결과 어떻게 나왔냐? 상위 이십 퍼센트의 계층의 소득이 일 퍼센트 포인트 어, 올라가면 향후 오 년간 그 나라의 경제 성장이 연평균 영 점 영팔 퍼센트 포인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상위 이십 퍼센트의 소득이 늘어나면 그것이 그 나라의 경제 성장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반면에 하위 이십 퍼센트의 소득이 일 퍼센트 포인트 늘어나면 그 나라의, 어, 경제 성장은 향후 오 년간 영 점 삼팔 퍼센트 포인트 증가하는 걸 나왔습니다. 또 이거 간단하게 얘기하면 뭐죠? 하위 이십 퍼센트의 소득이 늘어나면 그 나라의 이, 이것이 그 나라 경제 성장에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이 아이엠에프가 <laughs> 어떻게 표현하냐면 trickle down의 베네핏이 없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부자가 소득이 늘어난 것보다 저소득층이 소득이 늘어난 것이 그 나라의 경제 성장에 훨씬 좋다라는 연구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이거를 우리가 한번 경제적으로 한번 생각을 간단하게, 원래 이제 이걸 디테일에 들어가면 복잡한 게 많이 있지만 우리가 또 거기까지 경제학자는 아니잖아요. 거기까지 아니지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무엇이냐면, 저소득층은 소비 성향, 다시 말해서 소득이 왔을 때 대부분 소비를 합니다. 근데 내가 소비는, 내가 하는 소비는 뭐죠? 누군가의 매출이자 누군가의 소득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저소득층은 받는 소득이 늘어나는 족족 대부분 소비를 하기 때문에 이게 경제에 기여를 많이 하게 되죠. 근데 부자들은 어떻죠? 소득이 많아져도 소비가 버는 것만큼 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잉여가 남죠. 근데 잉여의 투자 효율이 이 경제에 항상 높게 기여하는 것이 아니죠. 여러분, 빌 게이츠가 우리보다 수십만 배, 수백만 배 돈을 더 많이 벌어도 한 끼 한 끼 먹을 때마다 어? 더 비싼 거 먹습니까? 수백만 배 비싼 거 먹습니까? 매, 매번 그렇게 먹기 힘들어요. 그렇죠? 어, 우리 또 보니까 워런 버핏이나 빌 게이츠 같은 경우 햄버거도 많이 먹던데, 맥도날드 햄버거 많이 먹던데 차이가 별로 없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는 예, 저소득층의 소득이 늘수록 경제 성장에는 훨씬 더 도움이 된다라는 결과가 나온 겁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보수적으로 생각할지라도 낙수효과에 대해서 크게 기대하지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부자가 돈을 많이 벌어야 그것이 trickle down 돼서 다 같이 성장한다 라는 것은 근거가 아주 부족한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얘기, 그걸, 이거를 아주 강력하게 주장하면 우리가 그걸 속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나 많은 분들이 속고 있죠. 음, 그렇죠? 그래서 가장 간단한 건 뭐냐면, 원래는 그러면 좋아요. 뭐 국가가 그러면 노력을 해가지고 어? 저소득층의 소득을 많이 만드는 구조, 경제 구조를 만들면 좋겠는데 그게 쉬운 게 아닙니다. 어, 기본적으로 경제는 민간의 중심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물론 뭐 정부도 그 경제에 되게 중요한 키 플레이어이긴 하지만 정부가 인위적으로 이 경제 시스템을 다 바꿀 수는 없어요. 그렇죠? 기본적인 흐름은 무엇이냐면, 여러분 저도 기업하는 입장이지만 고정비 아끼려고 되게 노력합니다. 자영업 하신 분들 알잖아요. 그렇죠? 인건비 아끼려고 되게 노력할 수밖에 없어요. 어. 아니, 거, 거기서 아껴야 그나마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올 수 있으니까. 점점 게다가 요즘에 또 아이티, 인공지능 개발, 어? 뭐 로봇 하면서 어떻죠? 예, 취업 유발 계수가 높지도 않고, 어, 그렇죠? 그래서 어떤 경제 시스템 안에서 정부가 뭔가 개입을 해가지고 그 저소득층이 돈을 많이 만들게 한다는 건 정말 정말 힘들고요. 괜히 그렇게 손댔다가 더 망하는 경우가 많죠. 근데 정부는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고소득층의 소득을 줄어들게 하고 저소득층의 소득을 늘게 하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뭐죠? 예, 세금으로 해결하면 되죠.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아 그렇지, 우리 낙수 효과는 없지, 그러면서 한 발자국 나가서 어떤 분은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우리, 이래서 우리나라가 문제야. 어, 우리나라에서 이 낙수 효과 믿고 또 어, 얼마나 부자들에게 배를 불리는 그런 정책과 조세 정책이 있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사회 시스템 자체가 기득권한테 유리하게 된 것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근데 그러지 않는 나라는 없어요. 기득권한테 유리하지 않는 나라는 없습니다. 왜냐면 이, 겨, 이 세계라고 하는 것은 힘의 어떤 힘의 그 힘의 흐름 따라서 시스템이 바뀌는데, 당연히 기득권층 힘이 있기 때문에 자기한테 유리하게 만들겠죠. 중요한 거는 우리 유권자가 이런 거에 속지 않고 시스템 자체를 어떻죠? 기득권만, 기득권들이 또 기득권을 유지할 수 있는 것들 바꾸기, 바꾸려는 그런 지도자와 그런 사람들을 뽑아서 그런 법을 만들고 제도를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떻죠? 기득권 측이 얻는 이득을 더 약화시키는 걸로 노력해야 되지만 오늘 완벽하게 바꾸기가 쉽지가 않아요. 뭐 지금까지 역사도 그랬고 지금 현재 사회도 그렇습니다.
근데 간단하게 해결, 간단하게 이 소득 차원에서 고소득층의 소득을 <laughs> 줄이고 저소득층의 소득을 늘리는 건 뭐가 있죠? 예, 세금으로 할 수 있어요. 뭐죠? 소득이 많은 사람한테 세금을 많이 걷고, 어, 저소득층한테는 세금을 안 걷는 거죠. 혹은 여러 가지 혜택을 주는 거죠. 그러면 부자들의 가처분 소득이 줄어들잖아요. 그리고 이 저소득층의 가처분 소득은 유지되거나 더 늘어나고 상대적으로 훨씬 좋아지는 거죠. 응? 그래서 이 말씀 드리면, 그래 우리나라가 이거 이렇게 나갈 방향이다. 그래서 누가 뭐 경제 시스템을 못 바꾼다 할지라도 어떻게 한다? 세금으로 이, 이 낙수효과 말도 되지 않냐. 어? 우리 정말로 이, 우리 그 돈만, 돈 많이 버는 사람 세금 많이 걷어가지고 좀 이렇게, 어? 순환시켜야 되지 않겠냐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놀라운 말씀 드리면, 예, 우리나라는 그 어떤 나라보다 고소득층의 어, 층, 층, 층에게 세금을 많이 걷고 그 세금으로, 예, 저소득층을 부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이천십팔 년에 그 나온 조사인데요. 근로소득자 기준입니다. 근로소득자 기준으로 연봉 일억 원 초과인 소득자가, 어, 전체의 사 점 삼 퍼센트입니다. 근데 이들이, 어, 전체 근로소득세의 오십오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근데 이 전체 소득세의 오십오 점 사 퍼센트를 포-, 어, 차지하고 있는 이 일억 원 초과 소득자는 전체 근로소득의 십팔 점 일 퍼센트밖에 차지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일억 초과 소득자가 전체 근로소득 중에 차지하는 비율은 십팔 점 일 퍼센트인데 이 사람들이 내는 세금의 비율은 근로소득세의 오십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런 일억, 어, 소득자, 연봉 일억 초과 소득자는 전체의 사 점 삼 퍼센트고요. 어, 반면에 근로소득자 열 명 중에 네 명은 세금을 예, 하나도 내지 않고 있죠. 그렇죠? 근데 그러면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어느 정도인가, 지금 이렇게 하는 조세 정책이 어느 정도인가를 어떻게 알 수 있죠? 예, 다른 나라와 비교해서 알 수가 있죠. 자, 다른 나라와 비교를 하면 이천십칠 년도 자료를 기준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면, 이거는 이제 근로소득이 아니라 종합소득 다 포함, 종합소득입니다. 우리나라 상위 십 퍼센트 사람이 소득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삼십육 점 팔 퍼센트인데 전체 소득세에서 차지, 차지하는 비율은 칠십팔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소-, 상위 십 퍼센트인 사람이 전체 소득세의 칠십팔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 그러나 소득은 삼십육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같은 기간에, 어, 소득세의 비율만 따지면 미국은 칠십 점 육 퍼센트, 영국은 오십구 점 팔 퍼센트, 캐나다 오십삼 점 팔 퍼센트로 뭐죠? 예, 우리나라가 예, 일 등입니다. 이 비교 국가 중에서는.
면세자 비율은 저희가, 제가 말씀드렸죠. 열 명 중에 우리 네 명이 면세라고 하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어, 삼십팔 점 구 퍼센트가 면세자인데 영국은 일 퍼센트고요. 미국은 삼십 점 칠 퍼센트, 캐-, 호주는 십오 점 팔 퍼센트, 캐나다 십칠 점 팔 퍼센트입니다. 그렇죠? 어, 다시 말해서 우리나라가 의외로, 의외로, 저도 통계 보고 좀 놀랐는데 의외로, 예, 부자들에게 세금을, 세금을 많이 걷고 있는 편이다. 그리고 면세자율이 낮지가 않다. 어, 라는 것이죠. 음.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 무엇이냐면, 저 개인적으로는 저는 아주 저소득층에서 있어봤고 고소득층에 지금 있는 상태여서, 어, 저는 저소득층에 있을 때 실제로 정말 그 힘든 적이 있어가지고 정부 혜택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혜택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누군가의 세금으로 제가 받은 거죠. 그래서 제가 저는, 저는 지금 세금 내는 거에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제가 혜택을 <laughs> 받아왔으니까. 그래서 물론 가끔 세금 나가는 거 보고 건강보험료 나오는 거 좀 헉 할 때가 있어요. 아, 건강보험료가 상상을 초월하게 나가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어차피 나중에도 다 기부를 할 생각이기 때문에 그냥 마땅히 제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제가 버는 거에 대해서는 당연히 세금은 잘 내고 있고, 세무사, 저희 담당 세무사분한테도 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냥 다 내십시오. 뭐 물어보고 저한테 물어보지도 마시고 다 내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핵심은 뭐냐면, 우리가 이러한 자료들을 공부하지 않으면 지도자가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얘기하는 거에 휘둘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낙세 효과면 낙세 효과, 아니면 우리나라는 정말 부자만 배를 불리네, 불리, 만을 불리네, 둘 다 휘둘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정치인이 낙세 효과는 있습니다. 부자가 배 부른다 해서 우리가 뭐라 그러면 아니에요. 그럼 부자들이 돈을 버는 거에 대해서 욕, 욕하면 공산주의입니다. 막 얘기를 하면서 부자들이 돈을 많이 벌어서 그 사람들이 소비도 하고, 어? 투자도 해서 우리가 다 배부르는 거 아닙니까? 라는 거에 아 진짜 그런가 보다 할 수도 있고요. 한쪽에서는 우리나라는 부자들만의 나라야. 어? 부자들한테 돈도 걷지도 않고, 어? 우리 서민들의 세금만 다 뜯어가면서, 어? 하고 있어 라는 것도 팩트일까요? 팩트가 아닐 확률이 높은 것이죠. 제가 이 책 통해서 이 방송에서 늘 말씀드린 게 뭐, 무엇이냐면, 어떠한 판단을 할 때 여러분의 감정에 근거해서 판단은 안 됩니다. 그게 어려워요. 왜 어렵죠? 이게 나오잖아요. 제가 소개시켜 드렸죠? 우리는 어떤 상황을 판단할 때, 판단할 때 객관적인 데이터 안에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heuristic 혹은 감정을 의해서 판단합니다. 감정을, 감, 내가 든 감정으로 판단을 한다고요. 그러니까 어떤 지도자, 내가 좋아하는 지도자가 얘기하면 그 말이 철석같이 맞았으면 좋겠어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근데 그것이 거짓이라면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내가 이런 것에 속이, 속지 않기 위해서는 더 나아가서 내가 좋아하는 지도자조차 더 잘 그 지도를 발휘하기 위해서는 뭐죠? 지도하는 사람들이 비판적으로 바라봐야 돼요. 그냥 맹목적으로 지지하면 안 됩니다. 잘못된 걸 깔 줄 알아야 되죠. 왜냐면 완벽한 지도자는 없으니까. 그러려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찾아봐야 됩니다. 찾아봐야 됩니다. 공부를 해야 돼요. 알아봐야 돼요. 우리가 모든 건 알 수 없지만 내가 관심이 있고 중요한 쟁점 상황에 대해서는 찾아보지 않으면 뭐죠? 그냥 내가 좋아하는 지도자가 얘기하는 거에 팔려가지고 거기에 그냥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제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나, 내가 평소에 생각하거나 내가 좋아하는 지도자와 얘기하는 것과 반대, 반대를 얘기하고 반대 상황과 사실들 얘기하는 거를 듣고 보는데 필요한 용기가 필요하다고. 왜냐면 불쾌하거든요. 불쾌해요. 그냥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사람의 다른 얘기를 하는 거를 싫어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의 유튜브만 보고, 보고 내가 좋아하는 얘기하는 신문만 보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어떠죠? 어떻게 되죠? 예. 오히려 우리가 그 지도자가 나쁘다면 그 나쁜 지도자에게 잘 속을 수가 있죠. 왜? 어, 내가 얘기해 주는 거 다 좋다고 하네? 그러면 예, 나라 수준이 떨어지는 거죠. 우리가 정치인을 욕하고 지도자를 욕하지만 여러분, 우리 민주주의에서 어떻죠? 대의민주주의에서 우리가 뽑아준 사람이에요. 지도자는 우리의 거울입니다. 우리가 지도자 욕한다면 우리 스스로 욕하는 거 마찬가지예요. 왜? 우리의 수준에 맞는 지도자를 갖게 돼 있는 것이니까. 그럼 우리가 이왕이면 나쁜 지도자, 폭군, 독재자를 뽑으면 안 되겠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필요한 쟁점된 상황에 대해서는 디테일하게 공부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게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 여러분한테 공감을 못 해줄 때가 있잖아요. 공감을 못 해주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대화해보는데 나에 대해 공감을 전혀 못해. 내가 열받아 죽겠어. 열받아. 근데 왜 공감을 못 해주냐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뭐냐면 이 사람은 공감해줄 마음조차 없는 거야, 나에 대해서. 그러니까 우리 대화의 어떤 사실관계를 따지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싫어. 공감해주고 싶지, 싶는 마음이 없어. 그래서 대화를 한다 해도 대화가 안 돼. 또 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지금 내가 쟁점 상황에 대해, 나에 대해 쟁점 상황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지 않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그 어떤 사건의 당사자이기 때문에 자세히 알고 있죠. 근데 상대방은 그렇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근데 상대방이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줍지 않게. 그럼 내가 얼마나 열받겠어요. 얘는 자세한 거 알아보지도 않고 막 얘기를 하는 거야. 나에 대해서 뭐를 안다고.
그러니까 나한테 공감, 공감, 공감하지 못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똑같습니다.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반대로 누군가를 제대로 바라봐야 되는데 일단 내가 그 사람을 좋아하지 않아서 제대로 알 마음 자체가 없어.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거 들을 거야. 또 하나, 자세히 알아볼 생각도 없어. 그러면 역으로 어떻게 되죠? 지도자는 우리를 속일 수가 있는 것이죠. 속이기가 쉬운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상대방이 뭐 알지 못하고 나한테 공감을 못 해주면 열받잖아요. 그걸 생각해 보세요. 보시면서 우리가 무언가를 바로 할 때는 어떻게 한다? 예, 내 감정을 배제하고 알아봐야 됩니다. 공부를 해야 돼요. 그것이 완벽하진 않지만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내가 알아보기 전보단 나을 거예요. 대신 알아봤을 때 확증 편향이면 안 되죠. 예, 다른 의견도 찾아볼 줄 알아야 합니다. 알아야 해요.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지도자가 말하는 것과 그거에 반대되는 의견이 있는 유튜브와 티비와 기사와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들을 또 면밀하게 판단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교양이 있어야 돼요. 교양이 있으려면은 예, 독서를 많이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독서를 많이 하자라는 것은 독서는 즐거움도 있고 내 자신 성장도 있지만 더 나아가서 우리가 우리의 사회 시스템을 구축했을 때에 좋은 지도자를 배출하기 위해서도 필요합니다. 왜? 우리가 뽑아서 뽑은 사람이 선출이 되고 선출된 사람이 권력을 얻어서 권력 그 안에서 임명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우리가 교양이 있어야 여기 말하는 폭군을 안 뽑을 수 있고 나쁜 지도자를 안 뽑을 수 있고 어? 또 뽑았다 하더라도 견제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그래서 멍청한 호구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예, 독서를 많이 하시고 필요한 쟁점사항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는 좀 깊게 알아보시되 상반된 의견을 알아보는 습관을 들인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의 수준도 높아질 뿐만 아니라 결국 우리가 유권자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더 그보다 상대적으로 나은 지도자를 뽑을 수가 있고 그 지도자가 실수하거나 잘못했을 때에도 어떻게 한다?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앞으로 뭐 선거는 계속되잖아요. 총선도 있고 또 다음에 대선도 있고 또 우리가 국가 지도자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곳곳에서 작은 조직에서 투표도 하고 리더도 뽑잖아요. 그럴 때에 나쁜 리더, 여러분 나쁜 리더, 리더 잘못 뽑으면 되게 다 고생입니다. 나쁜 리더를 뽑지 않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고 좋은 리더를 뽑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 그리고 그 리더가 좋든 나쁜 간에 그 안에서 실수를, 실수와 실패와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 거를 많이 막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